냠냠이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 아, 이렇게 또 오늘도 이렇게 냠냠이 식구들 찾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아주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하고요. 그냥 후라이팬에다 해서 그냥 가져왔어요. <laughs> 요거는 계란볶음밥이고요. 요거는 김치볶음밥 했어요. 요건 계란국 끓이고요. 그리고요, 우리 냠냠이 식구들한테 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 작은 아들이 또 뭐 이렇게 바쁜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먹방을 참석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이렇게 업로드를 했었는데, 또 이렇게 화요일은 한번 빼고 또 목요일하고 일요일만 좀 올리게 그렇게 됐어요. <laughs> 이렇게 냠냠 식구들도 기다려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그러는데 죄송합니다. 또 하다가 또 이렇게 또 좋은 시간이 또 올 거예요. <laughs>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래요.
당신 덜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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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요것도 조금 잡숫고,
어, 볶음밥.
어, 요거 김치볶음밥.
어, 어, 또 김치볶음밥이네.
응, 응. 이렇게 잡숫고,
어이구, 예.
후라이. 여기다 그냥 후라이를 해서 가져왔네.
<laughs> 좋네, 뭐 아주 좋네요.
또 그릇 안 묻히려고. 좋네? 좋죠?
예.
반반씩 먹네 그래도.
어, 반반씩 먹어.
<laughs>
어.
아유, 계란국이 맛있네. <laughs>
요즘은 계란을 계속 나.
어, 계란이 잘 나나 봐.
음, 음, 어,
요즘 잘 나요, 그지? 아. <laughs>
어, 맛있게
많이 나오네.
아유,
먹겠습니다.
음,
그냥 후라판에다 여기다가 후라이도 하고 볶고 여기다 그냥 또 접시에다가 이렇게 해서 저 조가 해도 되는데 쉽게 하느라고 그냥 했어.
알겠습니다. 아, 아,
이게 볶음밥이야. 오늘은 이렇게 계란 볶, 계란만 넣고 하고 요거 김치 넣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요건 기본이고 여기다가 햄을 넣어서 해도 되고 뭐 소시지 뭐 고기를 해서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기만 하면 돼요. 여러 가지 당근도 넣어도 되고 이렇게 넣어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만 이렇게 쉽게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집에 있는 거 넣어서 이제 볶으시면 돼요.
음, 맛있다.
맛있는데? 그러면 이제 당분간 목요일하고 일요일만 먹방을 하겠네.
네.
어, 당분간. 음.
당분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어, 김치 맛있네.
<laughs> 아주 맛있게 익었다, 알타리.
음. 알타리?
음.
이렇게, 이렇게 해보긴 또 처음이네. <laughs>
어우, 맛있네, 볶음밥이 이거.
음. <laughs> 맛있어요.
음, 이거. 계란에다가
계란만 넣어도 맛있어.
양파도 좀 넣고 그러면 좋지.
양파 안 넣고 파하고 계란. 양파 넣어도 돼. 넣는 게 따로 없어. 그냥 넣으면 돼. 집에 있는 거.
음. 아.
그냥 아침에도 바쁘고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빨리 계란은 뭐 아무것도 없어도 계란만 있으면 돼. 파하고. 이렇게 볶아서 아침으로 먹, 먹으면 좋지.
맛있네.
맛있다. 그지?
음.
아, 김치볶음밥이 여기 까맣게 눌었어. 밑에.
음, 맛있네 아주.
음. 바짝바짝 눌어야 맛있어요.
음.
이렇게 마음으로 서운합니다. <laughs> 하루 멀다 하고 이렇게 냠냠 식구들 만났는데 한번 빠진다고 생각하니까 서운해요. <laughs> 마음이.
아, 또 뭐 금방 회복될 걸 뭘. <laughs>
<laughs> 글쎄 뭐. 너 밥 더 줘?
음.
자, 이거는
음, 맛있네요.
맛있지?
음.
그래, 김, 김치볶음밥이 맛있어. <laughs>
어휴, 그만한 게 다 먹.
다 먹, 다 없어졌어.
어휴.
음, 술술 넘어가는데?
그래서 다 배웠네. <laughs> 너무
음, 맛있다.
음,
음, 국도 맛있네 이게.
음.
볶음밥보단 계란국이 제일이야 이게.
아유, 잘 먹었어요.
<laughs> 아, 이렇게 우리 냠냠 식구들 덕분에 아, 오늘도 이렇게 볶음밥을 해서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이렇게 하루 쉰다고 하니까 마음도 서운하지만 그래도 늘 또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마음 간직하고 또 이렇게 힘을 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